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당신의 돈을 지킬 중요한 순간에 와 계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가 빚더미에 깔리고 암호화폐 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격랑에 휩쓸리고 있습니다. 단 한 발의 뉴스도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글로벌 경제의 뿌리부터 흔드는 충격적인 소식들과 암호화폐 시장의 운명을 바꿀 핫이슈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충격 소식. 전 세계 부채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만 십사조 달러가 급증, 무려 삼백삼십칠 점 칠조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숫자를 기록했습니다. 지디피 대비 삼백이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이 엄청난 빚은 미국, 중국 등 주요 강대국들이 주도했으며 곧 금융 시스템 전반에 치명적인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 빚폭탄은 언제 터질까요? 저희의 분석으로는 이러한 부채가 장기적으로 금리 인상 압력을 높여 경기 침체를 가속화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부채 리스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당신의 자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현실적인 위협입니다. 이런 살얼음판 같은 상황에서 미국 정부 셧다운에도 불구하고 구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를 강행했습니다. 노동부의 발표 목표는 바로 이달 말. 데이터 없이는 연준도 방향을 못 잡는다 는 말이 있듯이 이 인플레이션 지표가 금리, 채권시장, 주가를 한 번에 뒤흔들 초강력 변수가 될 것임은 분명합니다. 연준의 다음 스텝은 과연? 많은 전문가들은 이 CPI 결과에 따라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더 멀어지거나 혹은 예상보다 빠르게 인하 시기가 앞당겨질 수도 있다고 분석합니다. 연준은 현재 높은 인플레이션과 경제 성장 둔화 사이에서 위태로운 줄타기를 하고 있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암호화폐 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가장 뜨거운 소식. 암호화폐 공룡 코인베이스와 결제 거인 마스터카드가 런던의 스테이블 코인 스타트업 비브이엔케이 인수를 위해 심도 깊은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무려 십오억에서 이십오억 달러 규모의 빅딜인데요. 코인베이스가 선두주자로 알려진 가운데 이 인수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판도를 어떻게 바꿀지, 그리고 암호화폐 결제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저희는 이 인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한 투기 자산을 넘어 실생활 결제 시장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 잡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이는 미래 금융 전쟁의 서막이자 전통 금융과 암호화폐의 융합이 가속화될 것이라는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급변하는 시장 정보 놓치면 안 됩니다. 실시간으로 더 많은 경제 속보와 인사이트를 원하신다면 제 텔레그램 아이디 티오엠 오천이백오십구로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놓칠 수 없는 정보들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다음은 솔라나 소식입니다. 그레이스케일 스팟 솔라나 이티에프의 수수료가 영 점 삼오 퍼센트로 공개되었습니다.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가 마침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신호인데요.
이 수수료율은 에스오엘 투자 수요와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커지는 가운데 솔라나의 운명을 결정할 중요한 퍼즐 조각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저희의 판단으로는 영 점 삼오 퍼센트라는 수수료율은 다른 자산군 이티에프 대비 경쟁력이 있는 수준이지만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신규 자금이 유입될지입니다. 솔라나의 기술력과 생태계 확장성에 대한 기대는 여전하지만 수수료 외적인 시장 상황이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리플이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XRP 사백만 개를 추가로 에스크로 계정에 잠금으로써 과잉 공급을 차단하고 가격 방어에 나섰습니다. 희소성을 높여 매도 압력을 완화하려는 리플의 전략이 에스이씨 소송 종료 후 시장에 어떤 활력을 불어넣을지 관심이 뜨겁습니다. XRP 가격 과연 날개를 달 수 있을까요? 저희는 이러한 공급 축소 전략이 단기적으로 XRP 가격에 긍정적인 심리적 효과를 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가격 상승은 실제 유틸리티 확장과 시장 전체의 유동성 증가에 달려있다고 판단합니다. 리플의 이번 움직임은 신뢰 회복을 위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잠깐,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이런 분석이 앞으로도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하지만 시장에 충격파도 있었습니다. 비엔비 체인 밈코인 시장이 밈러시 출시 단 하루 만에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폭락하며 신뢰 이슈로 번졌습니다. 단일 지갑 통제 논란과 유동성 부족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됐는데요. 밈코인 투자의 치명적인 위험을 다시 한번 경고하는 섬뜩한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희는 이번 사태가 밈코인 시장의 본질적인 취약점인 중앙화된 통제와 유동성 리스크를 적나라하게 보여주었다고 분석합니다. 높은 수익을 좇는 과도한 투기는 언제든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등을 다시 한번 밝힌 셈입니다. 국내 스테이블 코인 시장도 비상입니다. 한국은행 발표에 따르면 국내 스테이블 코인 하루 평균 거래대금이 육 개월 새 팔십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이는 가상자산 시장 전반의 침체와 맞물려 투자 심리 위축과 잠재적인 자본 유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국내 암호화폐 시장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저희의 해석으로는 이러한 급감은 투자 심리 위축과 더불어 국내 가상자산 시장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 또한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제 기능을 하려면 무엇보다 신뢰와 유동성 확보가 핵심인데 현재 국내 시장에서는 두 가지 모두 불안한 상황이라는 판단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도 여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에 추가 제재를 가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발언은 러시아 자산과 에너지 시장에 즉각적인 하방 압력을 가할 수 있으며 글로벌 유가 변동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전 세계 경제를 들었다 놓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러한 강경 발언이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니라 실제 제재로 이어진다면 글로벌 공급망 혼란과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뉴스거리를 넘어 전 세계 경제에 큰 파동을 가져올 수 있는 잠재적 위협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나마 희소식입니다. 이스라엘 정부가 인질 협상 기본안을 승인했습니다. 중동 긴장 완화에 실마리가 잡히면서 국제 유가에 하방 압력을 가할 수 있다는 분석인데요. 불안정한 세계 정세 속에서 한 줄기 희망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저희는 이 협상 승인이 중동 정세의 즉각적인 안정을 보장하지는 않지만 최소한 급격한 악화를 막고 유가 급등 가능성을 억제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될 때 시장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고 해석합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의 맹주 비트코인은 십이만 달러를 방어했습니다. 이익 실현 압력과 레버리지 빌드업 속에서도 중요한 지지선을 지켜냈다는 분석입니다. 또한 유명 투자자 아서 헤이즈는 비트코인의 사 년 주기설이 깨질 것이며 미국과 중국의 새로운 유동성 파동이 비트코인 시장을 움직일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즉, 거시경제 지표와 유동성 정책이 더욱 중요해졌다는 뜻입니다. 저희는 비트코인이 십이만 달러 선을 지켜냈다는 것은 여전히 강력한 매수세를 보여주는 신호라고 판단합니다. 더 나아가 아서 헤이즈의 분석처럼 이제 비트코인 시장을 움직이는 것은 단순한 반감기 주기보다는 글로벌 유동성 흐름과 각국 중앙은행의 정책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거시경제 분석이 곧 코인 투자의 핵심이 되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세계 경제와 암호화폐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합니다. 전 세계 빚폭탄, 인플레이션의 압박, 암호화폐 시장의 대형 인수합병과 충격적인 폭락까지. 이런 격동의 시기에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분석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께 경제 인사이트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매일 새로운 글로벌 인사이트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실시간 경제 속보와 저희의 더 깊은 분석을 원하시면 텔레그램 아이디 티오엠 오천이백오십구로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더 깊이 있는 경제 분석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충격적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